그 삼 부 말미에 코로나를 보완하는 대안 세력으로 내놓은 문화적 가치가 먼저 시작된 사막의 양의 기운, 레드 락, 그 다음에 산이 주는 위대함의 균형론이 있었습니다. 그게 블루 락, 그게 음입니다. 음, 양이 있으면. 그래서 마지막으로 물에서 완전하게 해결해야 될 텍스트, 그게 화이트 락의 등극입니다. 그래서 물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비결서에 많은 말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러면 추상적이에요. 모든 추상적인 끝은 과학적인 데이터로 맞아 떨어져야 됩니다. 그것이 도입니다. 근데 추상적인 건 도가 될 수 없어요. 그래서 인문학적 차원에서 태평양의 만, 만의 끝, 태평만, 태평양의 만, 그 동해안의 만, 그 만이 해양 세력, 거기 끝이 밴쿠버의 바다에서, 요 뒤에 보면 밴쿠버의 유럽 끝, 그 다음에 동해의 끝, 부산, 이런 데서 마무리하려고 하는 이유는 거기에는 대구의 달구벌, 그 다음에 통일신라 천년간 내려갔던 서라벌, 그 다음에 고구려의 옛 도읍지, 초, 초대 도읍지였던 아사달, 아사달, 아사둘, 돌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 그 얘기는 다음 카테고리 때 삼 강 정도 찍어 볼게요. 그런 서라벌의 궤, 그 다음에 아즈텍 문명의 궤 이런 거. 그래서 코로나를 통해 새로운 질서를 구축해야만 하는데 그것이 바로 지구인들의 뇌를 통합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라는 것. 그것을 근간으로 한 새로운 지구의 질서가 무엇이냐고. 그것이 제가 말하는 커넥톤 프로젝트입니다. 이 커넥톤 프로젝트는 레드 락의 시대도 가고, 즉 기, 기운, 그 다음에 기테크 이런 거 가고, 두 번째 마음, 그 다음에 마인드 이런 거, 그 다음에 자아 이런 것들도 음의 기운으로 블루 락도 가고, 이제 마지막 남아있는 새로운 지구의 질서, 커넥톤 프로젝트. 커넥톰은 거대한 지구, 새로운 지구, 큰 지구 이런 겁니다. 그래서 커넥톤 프로젝트는 사회적인 뇌를 구축하는데 가장 교육적 가치를 빌려주는 거예요. 따라서 뇌를 모르는 국가는 미래가 없습니다. 또 뇌를 연구하지 않는 나라도 미래가 없습니다. 자신의 뇌를 스스로 통합하는 국가만이 국가적인 아젠다를 내세워서 전체적인 카테고리로 선진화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그 스스로 통합하는 뇌의 그런 교육적 가치를 내놓을 수 있는 대안 세력, 그것이 노교라는 것.
그것을 통해 우리는 초일류 강대국으로 진입해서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하루도 하루가 다르게 빠르게 발빠르게 우리 삶의 트렌드는 바뀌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그래서 삶 속에서 최고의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건 우리 노교인들이 진심으로 바라고 원하는 바입니다. 거기에 여러분들의 건강함과 또 그 다음에 코로나를 배제한 진짜로 성숙한 지구촌의 그런 생산, 문화, 경제, 그 다음에 종교, 사상 이런 것들이 완전한 새로움으로 건강해지는 것, 탄탄하고 짱짱하게 그렇게 건강해지는 새로운 미래의 가치를 한번 떠올려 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책임감 있는 행동은 지구 인문학을 훨씬 더 건강하게 만들 것이고, 또 그것을 표방하는 우리 노교 이런 노천교육원 같은 단체가 많이 생산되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그래서 코로나라는 무지막지한 그 고통 앞에서도 의연함을 잃지 않고 지구 평화를 지켜나가길 도인의 한 사람으로서도 원하고 있습니다. 바라고 있고. 따라서 평화라는 이름으로 지구 역사에 우리가 노교라는 가치관으로 혹은 대안 세력으로 자리매김할 때 오로지 긍정과 순리로서 인류애를 실천하는 그런 단체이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인류 공영에 기여하는 길이고 이바지하는 길이라는 것. 그리고 인류 평화에 일조하는 것은 절대로 어려운 데 있지 않습니다. 화이트락의 등극은 핵심 열쇠가 아이 동자한테서 풀어라고 했으니까 아이 동자는 설립자의 마을 이자를 함축한 글입니다. 그래서 큰 독을 밀어내는 아이 동자, 그리고 미생물, 그 다음에 사람 살림, 그리고 건강한 뇌의 구축, 이런 것들이 아이 동자, 즉 마을 더하기 마을은 실질적인 큰 고을이 되고, 큰 고을이 이루어진 핵심 공동체가 사회라면 그 사회를 이루는 근간에, 즉 전체적인 뿌리가 나라라는 거예요. 그 나라의 국가적인 문화적 트렌드, 사상과 철학이 배제되어 있다 보니 오늘날의 균등한 평화로는 다 조각나 버렸다라는 것. 그래서 아이 동자 하나로 풀어라는 정력의 핵심 키워드는 십오 일원과 만나서 황극의 그 위대한 거룩한 그리고 신령한 그 문화가 생산해내는 가치가 우리들에게는 노교한테 준비되어 있다라는 것. 그래서 말로만 행복하고 싶고 또 건강하고 싶고 잘 살고 싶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뇌를 진짜 건강하게 한번 구축해 보는데 시간을 할애해 달라는 것. 그래서 역사란 있죠. 도도하게 흐르는 물과 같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성과 본능의 차이점도 미리 소개해 올렸지만 물의 본성이 흐르는 것이라면 사람의 본성은 깨닫고 행복한 데 놓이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의 물결이 도도함으로 그리고 거룩한 정직함으로 흐르는 물결이라면 그 흔적들은 전부 다 우리 지문처럼 우리 사주처럼 우리 삶에 각인된 흔적이자 무늬라는 것. 그래서 역사의 차가운 얼굴만 보지 말고 역사에서 요구하는, 즉 코로나 역사가 요구하는 따뜻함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는 지혜로움을 발휘해 달라는 것. 그래서 그 흐르는, 도도하게 흐르는 물결과 같은 그 흔적과 삶의 무늬를 우리는 인문학이라고 표현하고 말도 합니다. 무늬니까. 무늬 문자니까. 사람의 무늬가 인문학이고 역사의 무늬가 세계 학문이라는 것. 그것이 인류를 보편하게 건강하게 가치를 상승시키는 인문학이라는 거예요. 인류 인문학, 지구 인문학. 따라서 우리의 역사는, 코로나 이후의 역사는 항상 용기 있는 역사의 전면에 나서는 사람들의 몫이었습니다. 저도 기꺼이 그 시대적 흐름에 동참해서 초일류 국가가 되는 데는 세 가지 키워드가 있어야 됩니다. 앞에 설명해 올린 대로 문화적 텍스트, 경제적인, 그러니까 살림살이가 풍부하고 거기서 군사력이 나오는 거니까 경제력이 풍부해야 되고, 나머지 하나가 영적인 정신의 함량, 정신의 문화가 농후하게 진짜로 철철 끓어넘칠 만큼 엄청난 사상의 뿌리가 함께 동반돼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문화적 텍스트, 그 다음 경제적 텍스트, 그 다음에 정치력을 배제한 거예요. 사상과 종교의 뿌리니까. 그것이 어디에서 나오냐고. 강력한 사상적 뿌리, 즉 메디움에서 나와야만 이 메디움을 새롭게 고치다, 일종의 체인지, 그 다음에 새로움으로 연결하다, 일종의 커넥트, 이것을 완성하는 종합 지구 학문입니다. 그것이 메디움이라는 것. 그 메디움은 새로움으로 고치다, 그리고 있는 것을 존중하는 가운데 완전함으로 드러내놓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감히 묻고자 하는데, 역사는 거짓이 없는 한편의 드라마틱한 연극과 같은 거예요. 역사를 속일 수 있는 진실은 없으며 그 역사 속에 함께 포함된 시간도 속일 수 없는 것이, 그것이 준엄한 코로나의 역사라는 것. 그래서 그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것이 시간적 여유가 부족합니다. 코로나가 준 것 중에 공간적 여유도 턱없이 부족해요. 그 코로나를 종식시키고 방어하는 가운데 우리가 해낼 수 있는 위대한 지구의 역사적 발자취, 그리고 역사적 흔적들, 그런 것들이 치열한 우리들의 삶에서 끄집어낼 때 그것이 생활도고, 그것이 생활명상이고, 그것이 아이덴티티, 우리가 말하는 정체성이자 뇌에 가야 할 미래적 방향성이라는 것. 이 노교가 할 것이고 할, 또 해낼 것입니다. 또 조금 있으면 또 테레비도 하나 찍기로 했는데 최선을 다해 준비 잘해서 최선을 다해 예쁜 모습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겁니다. 그래서 역사는 치열하게 우리들에게 삶의 잣대를 요구한다면 그걸 끌고 가는 지도자 무리한테는 심판과 함께 단죄도 늘 함께 따라다닌다는 그 사실, 그 팩트를 잊지 마시고, 생육신이 사육신이 되고 사육신이 생육신이 될 수 없는 역사가 준엄하게 흐르고 있듯이 여러분들도 진짜 가족들을 위하는 진짜 정의가 무엇이며 국민들을 위하는 진짜 민의가 무엇인지 이 시간에 한 번쯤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차가움보다는 따뜻함을 회복하는 그런 본성이 예쁜, 하트가 예쁜 그런 사람이길 원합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실 때 다 꽃다발 하나씩 사서 들어가기를. 이상 노천이었습니다.